목발을 사용하시는 장애우님들께 안경은 매우 불편한 요소죠. 며칠 전에 목발을 주로 사용하시는 장애우님께서 손수 인터넷을 검색하신 이후에 아이메트릭스 안경을 구매하러 오셨습니다. 장애우님들은 아무래도 활동량이 적기 때문에 비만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비만이 오게 되면은 땀을 많이 흘리시게 되죠. 땀과 안경은 천적관계입니다. 하지만 땀을 많이 흘린다고 해서 안경을 안 쓰실 수는 없잖아요. 이 아이메트릭스 안경은 다리 끝이 특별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안경에 비해서 흘러내림 현상이 현저히 적습니다. 이 장애우님은 연세가 오십 대 중반입니다. 해서 누진 다초점 안경까지 쓰고 계세요. 흘러내리는 데다가 누진 다초점 안경을 써서 군용부가 축 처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여름철에 매우 불편하시겠죠? 멀리서 찾아오셔서 제가 할인도 해드렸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목발을 사용하시는 장애우님들께는 아이메트릭스 안경이 참 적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